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훈방송 뉴스캐스터 박종길입니다. 오늘은 우리 참전 유공자 그리고 참전 유공자에 대한 가족, 이것을 총망라했을 때 참전 유공자, 육이오 참전 유공자와 우리 월남 참전 유공자가 일만 이천여 명 정도가 기초수급자가 되어 있습니다. 기초수급자입니다. 참 이게 대한민국 참전 유공자, 국가 유공자 민낯입니까? 오일팔 유공자도 그렇고 여러분 사일구 또는 광복, 흔하게 얘기해서 독립, 호국, 여러분 민주, 이게 지금 우리 국가유공자 삼 대 축 아닙니까? 그 중에서 왜 참전 유공자만 이렇게 일만 이천 명 정도가 기초수급자가 돼 있고 가족 혜택도 못 받는가? 여러분 독립유공자는 삼 대까지 여러분 가족 혜택을 받아요. 육이오 전쟁 칠십오 주년을 넘기면서 국가유공자에 대한 예우는 지방자치단체마다 들쭉날쭉 산정 기준도 제각각입니다. 이런 형평성과 국가유공자 예우에 대한 실효성의 문제, 지원대책의 문제, 이것을 검토를 하는 것이 아니라 개혁이 돼야 된다, 시정이 돼야 된다, 이런 얘기를 지금 내가 오늘 방송 여러분 소재로 삼은 거예요. 호국 보훈의 달, 그 호국 보훈의 달 십육 일 날 대한민국 수도 서울의 종로구 계동의 한 무허가 주택, 종로구입니다. 종로구. 고령의 참전 유공자 부부, 고령의 참전 유공자 부부가 비극적인 죽음을 맞았습니다. 비극적인 죽음을 맞았다.
이곳에서 발생한 화재 때문에 월남전 참전 유공자 강모 씨와 아내 노모 씨, 남편은 팔십두 살이고 아내는 팔십한 살입니다. 한 살 차이입니다. 안타깝게 여러분 숨을 거뒀습니다. 여기 지금 현재 제가 오늘 이 지금 이 사진 한 장, 참 이게 지금 또 어디로 좀 가서 좀 찾아야 되겠네요. 예. 자, 참전 유공자 일만 이천 명이 여러분 기초수급자 현실이다. 과연 이대로 좋은가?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자, 참전 유공자 일만 이천 명이 기초수급자다. 저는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이들이 살아생전에 어떻게 지냈는가, 이걸 지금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겁니다. 목구멍에 풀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소위 기초생활수급자로 폐지를 어렵게 어렵게 주워가면서 목구멍에 풀칠을 해왔다. 가스가 들어오지 않아서 부탄가스를 이용해 식사를 했고요. 이웃 사람들의 전언에 의하면 구십 살 연세가 드신 정모 씨 할머니가 예전엔 이 참전 유공자 부부가 파출부 일도 하고 참 이거 어, 폐지도 줍고 이렇게 살았는데 이제 최근에 건강이 안 좋아져서 거의 밖에도 못 나왔고 두 분이 다 아주 착하고 착하게 성실하게 살았는데 그만 여러분들 화재로 인해서 안타깝게 여러분 유명을 달리했습니다.
자, 이처럼 국가를 위해 헌신한 국가유공자가 기초생활수급자로 쓸쓸히 생을 마감한 이 사건을 계기로 대한민국의 국가유공자들의 참담한 민낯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정무위원장이죠. 이분 윤한홍 국민의힘 의원이죠. 이분이 국가보훈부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른다고 하면 이천이십오 년 사월 기준 전체 참전유공자 십구만 육천팔백팔십일 명 중 일만 육천구백팔십사 명, 이게 이제 이천이십오 년 사월 기준인데 이게 지금 십육만 오천여 명이 무너졌어요. 유월 기준으로. 팔 점 육 퍼센트 포인트, 즉 일만 육천구백팔십사 명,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저소득층에 해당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중에 일만 이천육백오십 명, 이건요 기초생활수급자라. 기초생활수급자 사천삼백삼십삼 이 점 이 퍼센트 차상위계 아주 최하 못 사는 사람. 이게 지금 대한민국 여러분 참전 유공자에 대한 민낯입니다. 가족에 대한 지원은 영 퍼센트입니다. 본인에게만 얼마가 여러분 주어지는 줄 아세요? 대통령이 주는 참전명예사 사십오만 원 이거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이마저도 사망을 하게 되면 국가유공자가 돌아가시게 되면 딱 끊어버린다. 그런데 아 이거 독립유공자는 삼 대까지 주잖아요. 왜 이런 차별, 차별 대우 왜 하십니까? 참전유공자가 만만합니까? 응? 오늘날 대한민국 육이오 참전 선배님들이 안 계셨으면 대한민국 존재합니까? 오늘날 대한민국 삼만 오천 달러에 잘 사는 나라, 이건 누가 만들었습니까? 베트남 참전 유공자가 만든 겁니다. 그리고 반면에 내가 비교하긴 못하지만 오일팔 민주유공자는 자녀 등록금 면제, 특별 채용, 가족의뢰 지원 등등 가족 혜택이 제공이 되잖아요. 사실 참전 유공자는 본인 수당조차 유족에 승계되지 않, 않잖아요. 그렇게 유족 승계하라고 얘기해도 말이지. 이건 꿀먹은 벙어리인지 귀먹은 벙어리인지 꿀먹은 벙어리인지, 어?
참 이거 참 한심해요. 그러면 남편이 살아있을 때 말이지 그 사십오만 원이든 칠십 퍼센트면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면 육십 퍼센트, 아 그거라도 줘야 될 거 아니야. 사망과 동시에 복지 사각지대가 나오는 게 참전 유공자 현실이다 이런 얘기예요. 거주 지역에 따라서 수당 규모의 차이는 이건 또 어떻게 이거 대통령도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충남 서산시에 사는 참전 유공자는 백오만 원, 국가보훈부 사십오만 원 플러스 충청남도 어, 십만 원 플러스 서산시 오십만 원, 종로구는 칠십만 원, 국가보훈부 사십오만 원 플러스 서울시 십오만 원, 종로구 칠만 원, 부산 서구는 육십일만 원에 불과하다. 이거 가이드라인 백 번, 천 번 해봐도 소용없어요. 원래는 말이요, 뭐냐, 이 참전유공자에 대한 이 지금 참전 이 수당은 그 주최자가 국가보훈부 장관입니다. 참전수당 보훈부 장관이 주는 겁니다. 국가가 주는 겁니다. 그러면 그거에 대한 부분을 똑같이 전국에 똑같이 줄 수는 없을지라도 어느 정도 수준은 맞춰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입니다. 국가유공자가 어느 지역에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져서는 안 됩니다. 물론 지방자치 시대이기 때문에 그 재정 여건에 따라서 조례에 의해서 지급하는 게 달라질 수밖에 없지만은 이런 것은 말이지 국가보훈부가 팔십 퍼센트가 됐든 구십 퍼센트가 됐든 이거 뭐 권오웅 장관 정무위원회에서도 이 얘기 나와가지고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얘기 나오니까 우리 또 거기에 일희일비했잖아요. 균형을 맞춰줘야 됩니다. 보훈수당이 지자체별 들쭉날쭉하는 거 이거 꼭 마련해야만 됩니다. 국회에서도 계속해서 이 문제는 이야기가 되고 있어요. 오늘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참전 명예수당은 우리 참전 유공자에게 있어서는 보훈급여금과 비슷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 급여금에 해당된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강력히 말씀드리는 것은 이 참전 유공자에게 주어지는 이 참전 이 수당, 이것만은 어느 정도 일정 수준의 여러분들 금액이 주어져야 된다고 하는 것, 그리고 유족 승계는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고 하는 것을 오늘 여러분과 함께 강력히 말씀을 드립니다. 참 여러분 비가 많이 옵니다. 장마 피해 없으시길 바라면서 여러분 건강하시고 그리고 비 피해 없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박종길 방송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